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이게 안 되네요. 현재 DB lock timeout으로 매우 고생하고 있는 피플펀드의 repayment process 시스템 개발자 문석환이라고 합니다. 지금 기억하시는 분이 얼마나 있으실지는 모르겠으나 저 왼쪽에 있는 저런 환경에 single thread, 아니, single task였던 저희 시스템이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한데 요즘은 저기 보이시는 굉장히 작은 기계조차도 multitasking이 굉장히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죠. 이렇게 local 시스템에서도 되게 손쉽게 multitasking을 지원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웹 서비스에서 multitasking이 안 된다라는 건 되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겠죠. 이렇게 multitasking 시스템에서 무언가를 작업을 할 때 발생하는 가장 잦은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race condition입니다. Race condition은 무엇이냐면 여러 프로세스가 공유된 자원, 하나의 공유된 자원에 의존을 했을 때 보통 race condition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옆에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아이스크림은 하나고 사람은 5명이면 굉장히 그 아이스크림을 얻기 위해 굉장히 큰 고생을 하겠죠. 웹 서비스에서는 DB가 되게 대표적인 예예요. 굉장히 손쉽게 lock timeout이라는 에러 메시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웹 서비스에서는 request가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request들이 공유된 자원인 DB에 접속을 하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lock timeout이 되게 쉽게 발생하는데요. 이런 동시다발적인 request의 상관관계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IDE의 local 디버깅 tool만으로는 되게 확인이 어려워요. 뭐 최대한 시나리오를 산정해서 그런 local test를 해볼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 동시다발적인 request는 우리가 거의 랜덤이라고 흔히 부르는 형태의 모습을 띄기 때문에 거의 모든 시나리오를 테스트하는 게 매우 어렵죠. 그러면 이건 디버깅이 불가능하냐라고 한다면 저희가 이론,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는 이론을 이용해서 눈버깅을 통해서 저희가 디버깅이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번 세션의 목적은 이 눈버깅을 위한 tool을 알려드리는 게 저희 이번 세션의 목표입니다. 일단은 공유된 자원, DBMS는 공유된 자원이고 이 DBMS가 동시다발적인 요청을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특성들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 특성들을 Django에서 어떻게 활용해서 우리가 race condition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를 이번 세션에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아마 기억을 다 못하실 수도 있으니 제가 잠깐 짧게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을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DBMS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인 transaction과 ACID에 대한 특성인데요.
Transaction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작업들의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B operation의 기본적인 단위인데요. 옆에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예를 들어서 특정 밸런스에다가 밸런스를 읽고 그 다음에 거기에 무슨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 기록을 하는 이걸 하나의 묶음으로 묶어서 보통 DB는 처리하게 되고, 이런 묶음을 보통 우리가 transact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ACID인데요. ACID라는 특성은 사실 네 가지 특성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특성들인데요. ACID A는 atomicity를 이야기합니다. Atomicity는 transaction의 모든 작업들이 모두 다 반영이 되거나 혹은 하나라도 에러가 난다면 모두 다 반영되지 않고 원상복구가 되는 기본적인 특성을 이야기하고요. 예를 들어서 그림에서처럼 transaction에다가 write A와 write B 두 가지의 작업이 있다고 했을 때 만약 하나라도 오류가 난다고 한다면 아예 모든 write가 일어나지 않고 모두 rollback이 되거나, 만약 write가 하나라도 일어난다면 다른 write도 무조건 일어나는 그런 특성을 atomicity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을 지켜주게 되면 그 DB의 작업은 atomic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C는 consistency를 얘기하는데요. 이는 미리 정의된 규칙에 의해서만 데이터 수정이 가능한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고 하니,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특정 column에 null 값을 못 들어가게 constraint를 적용했다고 한다면 DBMS에게 우리가 이 column에다가 null 값을 추가하려고 할 때 DBMS가 넌 넣을 수 없어 라는 에러를 내뱉는 것을 바로 consistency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I는 isolation인데요. Isolation은 어떤 특정 transaction, 예를 들어서 T라고 얘기할게요. 이 T에서 진행한 작업이 다른 transaction Q에게 보여지는 정도를 나타내는 특성입니다. 보통 isolation은 레벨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Isolation level이 높으면 높을수록 T에서 변경한 데이터가 T가 commit을 하기 전까지는 다른 transaction들에게 보이지 않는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이 isolation level에 대해서 저희가 후반부에 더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요. 그러면 그걸 듣기 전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isolation level은 transaction들 간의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일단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D는 duration인데요. Duration은 결과적으로 하나의 transaction이 만약 한 번이라도 반영되었다라고 한다면 시스템이 crash가 되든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던 간에 그 데이터는 절대적으로 DB에 기록이 되어 있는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DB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제 왜 무슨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뭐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될까라고 했을 때 사실 아까 제가 처음 얘기했던 lock timeout에 관련된 lock이란 말은 아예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lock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Lock을 이야기하기 전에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multitasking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저희가 보통 multitasking이라고 한다는 것은 여러 작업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single core를 기준으로 이야기했을 때 한 시간대에 하나의 작업씩밖에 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저 옆에 그림에서처럼 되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환경이죠. 여러 작업들이 한 CPU를 사용하기 위해서 한 줄로 기다리게 됩니다. 이를 DB의 작업과 한번 연관시켜서 얘기해 볼게요. 하나의 계좌에 만약 동시에 입금과 출금이 발생하는 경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왼편에는 입금 프로세스가 있고 그 다음에 우측에는 출금 프로세스가 있고요. 가운데는 현재 밸런스 DB의 기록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찰나의 시간으로 입금이 먼저 들어왔다는 가정하에 입금 프로세스가 먼저 밸런스에 있는 값을 읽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밸런스에 기록되어 있는 1,000원의 금액을 읽어오겠죠. 그러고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게 되면서 출금 프로세스가 진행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출금 역시 밸런스에서 값을 읽어옵니다. 근데 현재 DB에 기록되어 있는 밸런스의 값은 1,000원이죠. 그래서 역시 1,000원을 가져옵니다. 그러고 다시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서 입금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는데 이제 입금은 뭐 돈을 더 증가시키는 행위니까 1,000원에다가 1,000원을 더 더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되면 2,000원이 나와서 이제 2,000원이라는 기록을 DB에 하게 되겠죠. 그리고 입금은 매우 행복하게 프로세스를 종료합니다. 그러면 입금이 프로세스가 종료가 되었으니까 이번에는 출금 프로세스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근데 출금에서 하는 게 아까 이미 read를 했기 때문에 현재 밸런스는 1,000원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고 거기서 1,000원을 뺐기 때문에 0원이 기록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서 밸런스에는 마지막으로 결과적으로 0원만 남게 되는 눈 뜨고 돈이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마법 혹은 이 공명의 함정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lock인데요. 저희가 lock을 사용해서 만약 똑같은 프로세스를 진행한다면 어떤 시나리오가 나오는지 이 그림에서 볼 수가 있어요. 아까 유사하게 입금이 먼저 실행이 되고요. 입금은 밸런스 1,000원을 읽어오게 됩니다. 그러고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면서 출금이 read를 시도하게 되는데 lock에 의해서 출금은 금액을 읽어오지 못하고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입금으로 프로세스가 넘어가서 입금은 아까와 같은 행동을 통해서 2,000원을 밸런스에 기록을 하게 되고, 이 프로세스가 끝났을 때 출금 프로세스가 돌아가면서 이번에는 이제 lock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자신이 다시 밸런스를 읽어서 2,000원에서 1,000원을 빼서 정확하게 1,000원만 남기는 아주 행복한 시나리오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lock을 이용하게 되면 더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이제 lock에 대해서 그러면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DBMS에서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종류의 lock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write lock인데요. Write lock은 말 그대로 그 DB에 기록하는 lock이고, 기록할 때 쓰는 lock이고요. 그 다음에 이 lock의 특성으로선 만약에 같은 row에 다른 transaction이 접근을 하려고 한다면 write를 위해서든 read를 위해서든 모두 다 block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하나의 transaction이 먼저 write lock을 넣었다라고 한다면 다른 transaction들은 read를 하든 write를 하든 모두 그냥 계속 기다리게 되는 현상을 발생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read lock인데요. 얘는 아까 write lock과는 다르게 다른 transaction이 만약에 write를 시도하게 되면은 걔를 block하지만 read를 시도하는 것은 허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lock 타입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그 DB를 데이터를 더 안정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Two-Phase Locking Protocol이라는 프로토콜조차 DBMS에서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토콜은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로 expanding phase라는 phase가 있는데요. 이 상황은 lock을 얻을 수는 있지만 놓을 수는 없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shrinking phase인데요. Shrinking phase는 lock을 거꾸로 놓을 수는 있지만 얻을 수는 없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DBMS는 이 데이터의 안정성을 지키기 위해서 transaction이 만약 lock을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이 두 가지 phase 중에 하나는 무조건 속해야 되는 강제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한다면 만약 하나의 transaction이 lock을 하나라도 놓게 된다면 자신이 만약 그러고 나서 추가적으로 lock을 뭔가 얻으려고 하려고 한다면 DBMS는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고 네가 갖고 있는 lock을 모두 놔. 그 다음에 내가 얻게 해줄게 라는 형태로 프로토콜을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transaction은 expanding phase로 시작을 해서 commit 혹은 rollback을 하고 그 다음에 shrinking phase를 돌입해서 lock을 모두 다 놓게 됩니다. 아, 그러면 lock 되게 좋은 거네. 우리 막 쓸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lock도 사실 되게 조심히 다뤄야 될 대상 중에 하나예요. Lock의 단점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 lock은 프로세스들이 병렬로 작업을 못하게 합니다. 저희 아까 multitasking이라고 했는데 정작 병렬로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현상을 발생하게 해요. 옆에 있는 그림에서 보다시피 흔히 얘기하는 길막을 유발하게 되죠.
두 번째 단점은 deadlock입니다. Deadlock은 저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은 상황인데요. 첫 번째 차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그 앞에 차가 움직여야 되고, 그리고 그 차는 또 다른 차를 기다려야 되고, 또 그 차는 원래 첫 번째 차를 기다리게 되는 그 누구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이게 바로, 바로 deadlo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lock을 잘못 쓰게 되면 deadlock을 발생시키게 되고 DBMS는 에러를 내뿜게 되죠. 이렇게 lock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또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isolation level인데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isolation level은 transaction 간의 상호작용 정도를 조절하는 그런 레벨을 이야기하고, 이 레벨을 조절하기 위해서 DBMS에 아까 이야기했던 lock을 활용하게 됩니다. 이 isolation level을 이야기하기 전에 저희가 read phenomena라고 하는 DBMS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종류의 읽기 현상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dirty read라고 합니다. 이 dirty read는 만약에 transaction 하나의 transaction T가 Q가 어떤 데이터를 변경을 했고, 그 다음에 얘는 아직 commit을 하지 않았는데 다른 transaction이 걔가 변경한 데이터를 읽을 수 있는 현상을 dirty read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음 phenomena는 non repeatable read인데요. 이는 하나의 query를 두 번 실행했을 때 다른 결과값이 반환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계좌에 기록된 잔액을 두 번 query했는데 첫 번째는 예를 들어서 1,000원이 나왔고 두 번째는 2,000원이 나오게 되는 그런 현상을 non repeatable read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지막 phenomena는 phantom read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는 역시 같은 query를 날렸는데 다른 row들이 반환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query는 1,000원이 남아있는 계좌들을 조회해줘 라고 날렸는데 첫 번째 조회와 두 번째 조회가 다른 계좌들을 반환하는 것을 phantom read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non repeatable read와 phantom read가 차이점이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잠깐 비교를 해드리면, non repeatable read는 다른 값을 갖고 있는 같은 row가 반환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hantom read는 같은 값을 갖고 있는 다른 row가 반환되게 되는 겁니다. Isolation level은 사실 뭐 같은 종류의 레벨이라고 하더라도 DBMS가 각각 어떻게 구현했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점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따가 Django의 lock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한 기본적인 내용만 잠깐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Isolation level은 기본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던 read phenomena를 허용하는 정도인데요. 저희 이 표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왼쪽에는 총 네 가지의 isolation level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측에는 허용되는 read 종류들, 아까 read phenomena의 종류들, 그 다음에 이를 허용하기 위해서 어떤 lock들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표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serializable인데요. Serializable은 아까 이야기했던 모든 phenomena를 허용하지 않는 형태를 이야기합니다. 이를 위해서 read lock, write lock, range lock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까 read write는 이야기했으니까 잠깐 range lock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range lock은 예를 들어서 하나의 row를 뭐 read든 write를 시도했을 때 그 주변에 있는 부의 row들까지 lock을 거는 행위를 이야기하는데요. Serializable은 보통 테이블 단위로 아예 lock을 다 걸어버리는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phantom read를 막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최근에는 serializable을 사실 지원하는 DBMS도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이건 굉장히 특수한 상황에서 보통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데이터의 안정성이 multitasking보다 더 중요한 시스템의 경우에는 이 serializable을 지원하는 DBMS를 따로 사용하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낮은 단계 레벨이 repeatable read인데요. 이는 phantom read는 가능하지만 그 외에 다른 phenomena는 방지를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read와 write lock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가 read committed, 얘는 dirty read만 불가능하게 하고요. 이를 위해서 write lock만 사용하게 되고 가장 낮은 단계인 read uncommitted는 어떠한 lock도 사용하지 않아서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phenomena가 모두 다 가능한 현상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되게 많은 내용을 얘기했는데 그리고 난 이미 더 이상 머리에 들어갈 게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정작 우리가 아직 Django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자, 한번 Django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Django는 auto commit 모드가 기본이에요. 그래서 모델의 object를 생성하거나 삭제하거나 변경하는 statement가 실행될 때 바로 DB query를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DB의 특성상 이렇게 query를 진행하려면 각 statement는 자동으로 transaction을 씌워야만 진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auto commit, 어떤 작업을 하던 간에 바로바로 commit이 되는 작업을 Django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Django는 기본적으로 transaction을 시작하는 API를 제공하지는 않아요. 만약에 굳이 transaction을 컨트롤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거꾸로 auto commit을 꺼서 transaction을 발생시키지 않는 방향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auto commitment를 사용하더라도 저희가 django.db.transaction에 atomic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 statement들에 대해서 atomicity를 보장할 수 있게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transaction의 크기를 우리가 임의로 정의할 수 있는 것과 같은 현상을 발생할 수 있게 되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transaction을 컨트롤한다라는 작업을 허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Transaction을 사용할 수 있는, atomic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decorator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with statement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atomic function은 하나 이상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옆에 코드에서 보시다시피 첫 번째 atomic을 걸어서 특정 프로세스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atomic을 걸어서 그 내부에서 또 다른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형식으로 해서 atomic을 nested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nested 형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첫 번째 바깥쪽 transaction이 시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process outer 1이라는 작업을 뭔가를 하게 되고 안쪽 transaction이 시작하기 전에 save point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안쪽에 이제 transaction에 관련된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 내부에서 어떤 특정 에러가 발생하거나 해서 transaction 실패하게 된다면 아까 생성됐던 save point까지 rollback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깥쪽 transaction에 관련된 작업이 모두 끝나게 되면 지금까지 작업한 모든 작업들이 commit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보시다시피 안에 inner process는 사실 outer process가 끝나기 전까지는 모두 commit이 되지 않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Django는 서버에 설정된 DBMS의 isolation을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옵션이라는 설정을 사용해서 서버 설정을 overwrite는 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Django 1.11부터는 옵션에 아예 isolation level이라는 설정값 이름을 아예 명시적으로 정의를 해놔서 원한다면 변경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저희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 게 MySQL이라서 MySQL 기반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MySQL은 저희가 아무 설정을 건들지 않는다고 한다면 디폴트로 repeatable read를 isolation level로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Django 문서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Django는 기본적으로 read committed를 권장하게 되죠. 이거는 side note 잠깐 이 말씀을 드리면 보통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다른 DB들은 read committed를 디폴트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MySQL이 repeatable read를 오래 오래 전부터 디폴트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의사항이 하나 발생합니다. MySQL에서 <clears throat> isolation level은 binary log, 저희 binary log는 이제 저희가 서비스가 커지게 되면 당연히 slave DB들을 활용하게 될 텐데요. 이 slave DB를 만들기 위한 로그가 바로 binary log고 이 binary log와 MySQL의 isolation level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Django와 MySQL의 isolation level을 아까 권장한 대로 혹은 디폴트대로 설정해서 다르게 사용할 경우 우리가 생각하는 lock과 좀 다르게 행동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희 MySQL은 read committed가 기본이고 그 다음에 repeatable read가 기본이고 그 다음에 Django는 read committed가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설정하게 된다면 Django에서 행동하는 모든 작업은 read committed처럼 작업을 하겠지만 실제로 binary log를 작성하는 MySQL 단에서는 repeatable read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특정 시점에서는 분명히 내가 한 거는 read committed라고 Django에 설정해놨음에도 약간 repeatable read처럼 작동하는 그런 현상을 발생하게 되겠죠. 아까 잠깐 이야기했는데 isolation level은 그 특정 설정에 따라서 각각의 statement들이 자동으로 lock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Django에서 만약 내가 임의로 lock을 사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걸 사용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함수가 있는데요. 뭐 일단은 첫째로 transaction atomic 안에 들어 있어야 되고요. 그 transaction atomic 내부에 있었을 때 select for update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저희가 임의로 lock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주의사항이 발생하는데 저희가 Django에서 query를 할 때 select for update를 사용할 때 만약에 select related와 함께 사용하게 되면 그 join 걸리는 모든 row까지 한꺼번에 lock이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어마무시한 대재앙을 발생할 수 있는 매우 주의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우리가 임의로 lock을 걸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문제가 바로 deadlock인데요. 이 deadlock을 회피하기 위해서는 회사 내부에서 일종의 컨벤션으로서 만약에 어떤 특정 연관된 테이블들이 필요한 작업들이다라고 한다면 이 모델들의 lock을 갖고 오는 순서를 정해야만 이 deadlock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지금 T1, T2, T3라는 그 모델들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같이 시스템 개발하는 사람들에게 자, 우리 lock을 얻기 위해서는 무조건 T1을 얻고 그 다음에 T2를 얻고 그 다음에 T3를 얻어야 돼 라는 순서를 명시적으로 해줘야 저희가 deadlock을 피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지금 저 예제에서 보시다시피 패스 1과 2는 둘 다 T1 다음에 그 다음에 T2, 그 다음에 T3 형태로 lock을 얻는 형태로 구현하게 됩니다. 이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저희가 손쉽게 deadlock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유의사항을 얘기드리면 <clears throat> 만약에 서비스가 너무 회사가 매우 잘 됐다, 서비스가 그래서 굉장히 커졌다 이런 상황이었을 때 너무 많은 데이터가 한 번에 그 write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 저희가 Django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PK가 바로 auto increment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auto increment가 동작하기 위해서 DB에서는 이 PK 값을 저장하고 있는 다른 테이블이 있고 이 테이블에 lock이 걸리기 때문에 약간 기록이 좀 늦어지는 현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MySQL을 기본으로 얘기하면 InnoDB의 auto increment라는 옵션을 검색해 보면 되게 또 방대한 자료를 볼 수 있는데요. 너무 방대해서 이번 세션에서는 skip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DB에 대한 많은 특성들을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이 특성들을 어떻게 우리가 임의로 그 Django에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이를 실제로 서비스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atomic과 select for update를 이용하게 되면 Django에서도 임의로 race condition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될 경우 실제 서비스에서는 제가 요즘에 고생하고 있다시피 lock timeout을 굉장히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사실 lock timeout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단순합니다. 그냥 프로세스들이 lock을 들고 있는 시간을 최소화하면 됩니다. 뭐 lock을 아예 사용하지 않고 하기에는 데이터 안정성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lock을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고, 그렇다면 이 lock timeout을 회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냥 프로세스들이 최소한의 시간으로 lock을 가질 수 있게 고민을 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 또 나오는데요. 아까 nested atomic을 이야기했을 때 이야기했는데 transaction은 가장 바깥쪽 transaction이 끝나야 모든 작업들이 commit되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shrinking phase에 돌입하게 되면서 그때서야 lock을 놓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가 lock을 놓고 싶다고 한다면 현재 하고 있는 transaction만 끝내야 될 게 아니라 그 바깥에서 갖고 있는 transaction까지 모두 끝내야 되는데요. 이를 잠시 예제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첫 번째로 들어가는 long process, 굉장히 오래 걸리는 프로세스라는 함수를 갖고 있고 얘는 transaction을 atomic을 걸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투자자들의 정보, investor의 정보를 select for update로 lock을 걸고 들어고 갖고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investor들을 돌면서 저희 상환 작업을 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상환 작업은 무엇을 하느냐? 먼저 밸런스를 Object를 들고 오게 되고요. 근데 이 밸런스는 사실 투자자의 계좌 정보이기 때문에 이 상환 말고도 굉장히 많은 곳에서 되게 사용되고 있는 매우 중요한 critical section이고요. 그다음에 이 밸런스를 이용해서 do stuff and update balance라는 함수를 돌리게 됩니다. 이름에서 보다시피 여기서 무슨 짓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밸런스를 write하는 작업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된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느냐? 되게 프로세스 상으로는 사람이 생각하기엔 되게 명시적인 내용인 것 같은데 그냥 투자자들 한 명씩 돌면서 상환 처리를 해주고 계좌의 금액을 기록해주고 명시적인 프로세스인 것 같은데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면 저희 가장 첫 번째로 발생된 투자자 1번의 밸런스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300명이 있다라고 한다면 300번째 투자자의 do stuff and update balance라는 작업이 끝나기 전까지 lock을 놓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가 300명, 300명도 사실 많은 단위는 아닌데요. 몇천 명, 그 다음에 몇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 첫 번째 투자자는 그 모든 프로세스가 끝나기 전까지 lock을 들고 있게 되고 그러면서 그 첫 번째 투자자한테 투자자의 계좌에 접근하려는 다른 모든 프로세스들은 lock timeout으로 죽어버리는 아주 무시무시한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까 이야기했던 결과적으로 lock을 걸고 있는 시간의 개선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 왼쪽에 지금 보이고 있는 아까의 그 코드에서 우측 코드로 바꾸게 된다면 가장 큰 차이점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아까 얘기했던 critical section인 밸런스를 transaction outer transaction이 끝나는 가장 최후방단에서 업데이트를 한다라는 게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repayment process라는 프로세스는 그냥 밸런스를 작업하는 작업 외에 모든 작업을 처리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이 마지막 가장 최후방단인 transaction의 가장 최후방단인 부분에서, 그러니까 코드의 가장 밑부분에서 update balance라는 것을 따로 빼서 계좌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최소한 단위로 빨리 끝내서 바로 transaction을 종료시켜 버리는 방식으로 이용해서 lock timeout을 최대한 회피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설명이고요. 저희 잠깐 광고를 하게 지나간다면 저희 좀 왼쪽 편을 가시면 저희 부스가 있어요. 현재 저희가 이번 세션에 와서 아, 죄송합니다. PyCon에 와서 가장 크게 보고 있는 게 바로 딱 세 분만 채용하고 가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 아직 1시가 안 됐는데 1시쯤부터 저희가 이 채용과 관련된 패키지를 전달해 드려요. 혹시 어제 오셨던 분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파이썬 맛이라는 3분 채용 중이라는 패키지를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여기까지가 저의 발표고 질문 받겠습니다.